우, 아, 아.
아, 아.
야, 가만히 조용히 해, 이 새끼야.
아,
어? 말하지 마.
상대가,
조용히 해, 이 새끼야. 헷갈리잖아, 씨.
상대가 이해했어도 돼.
맞다, 맞다.
너는 그냥 조용히 해야 될 거 아니야. 좌우좌좌우 하고 있는데 그 내가 좌 했는데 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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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놈이 진짜.
아,
입 다물고 있어 그럴 때는.
알겠어요. 황제 안 써야지.
좌우좌
써도 돼.
안 써도 돼요? 네.
야, 이 씨발.
한 번만 쓰세요. <laughs>
아, 씨발, 한대 맞는다. 병신 같은 게임, 씨발.
정수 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
이번엔 나도 같이 때려야겠다. 점수 좀 먹어야지.
오, 이거 재밌네, 이거. 와, 이거 되게, 되게 센데요? 정채, 아니, 주태 채우시고요?
정수 채워, 정수.
아니, 난 다음에 채우면 돼. 너, 너부터 채워.
정수 채워.
아니.
나는 어차피 이게 없어도 이걸로 할 수 있잖아, 허저때. 그 손권 기준으로만 가지고 있으면 돼, 주태.
이 주태하고 좀 괜찮은데요, 굉장히?
아니, 당연히 괜찮지, 씨발. 저게 훨씬 센데, 주태가. 주태 배트맨 저거 존나 세다고.
와. 저도 그거 따라했어요.
뭐 너, 너, 그래, 너 내, 내 그대로 따라하지마, 씨발.
<laughs> 아, 저도 모르게 따라하고 싶어서요, 원래.
아니, 따라하고 싶었다고?
네.
그래? 그럴 수 있지. 아우, 씨발, 존나 아프네.
아, 맞다. 스타 쓸모없으니까 버려야죠. 버려야겠다.
대단하네, 씨. 병신 같은 게임.
아!
아이, 씨발. 제갈량 쓰레기인 게 화살을 잘 처리를 못해. 칩 드세요, 드세요.
주세요.
드세요, 드세요. 저 어차피 딱지 붙이고 빠질 거라. 아이, 씨발년이네, 진짜. 개새끼.
정수.
네. 아.
이렇게 너무 점수 그렇게 하면 안 돼. 너무 평타 약해지잖아.
아, 죄송합니다.
끊어서 해야지. 그거 막 오십 몇 대 막 이렇게 때리면 히트 데미지 줄어드는.
야.
채우세요, 그거 주태.
와, 개쎄다, 진짜 이거.
주태, 주태, 채우세요.
채우시면 될 것 같은데? 못 먹나? 와우, 나이스.
그렇게 막 오십 몇 히트까지 하면 데미지 떨어지는데 왜
응, 끊어서
아,
그렇게 오십 몇 히트까지?
때려야 돼, 끊어서.
아, 끊어서 때린다고요?
응, 일 초 정도 끊어서 때려야 돼, 일 초 정도. 텀을 줘야 돼, 텀을. 계속 때리면은 데미지가 일 도트로 바뀌어. 야, 너, 너 같으면 일 도트 백 대 때리는 거랑 그 뭐더라 십 도트짜리를 그 뭐더라 열 번 때리는 거랑 뭐가 낫냐? <laughs> 전자보다 후자가 낫지, 씨발. 그 데미지 넣는 속도도 그렇고. 씨발 이십삼 레벨 찍었네. 존나 사기네. 제갈량 점수도 별로 못 먹었는데.